이재명 개딸 권력은 미국과의 전작권 전환 협의에 나섰다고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. 주한미군 재편성도 실무 논의를 시작했다는 겁니다. 전작권 언젠가는 갖고 와야 됩니다. 그런데 핵심은 우리가 전시의 작전권을 행사할 정도로 준비가 돼 있느냐입니다. 이게 우리 안보와 직결되는 겁니다. 우리 생명과 직결되는 거예요. 전시에 전쟁 중에 미군이 작전지휘권을 가지면, 미군이 전황이 불리하면 미 본토에 있는 미군 병력이라도 동원해서 전쟁을 할 겁니다. 자기들이 지휘권이 있으니까 핵전력이라도 투입할 거예요. 그런데 전쟁이 벌어졌는데 우리가 작전지휘권을 행사하면 전황이 불리해졌을 때, 야, 이거 안 되겠다. 너네 본토에 있는 미군 병력 더 투입해라. 이게 가능하겠습니까? 또 미국의 핵전력, 핵 항공모함이나 또는 핵 잠수함이나 또는 핵 전략 폭격기 이런 것들을 우리 무기처럼 마음대로 운영하고 쓸 수 있습니까? 전작권을 우리가 환수한다는 뜻은 전쟁을 거의 우리 혼자 힘으로 치러야 된다는 뜻입니다. 준비가 돼야만이 전작권을 돌려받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위험한 짓을 이자들이 트럼프가 압박한다고 역청구서처럼 들이밀은 거예요. 이게 정말 외교 안보의 기본 프로토콜을 전혀 모르는 것들. 아니, 솔직히 제 심정으로는 이것들이 빤히 알면서 주한미군 철수시키려고 수십 년 동안 75년 동안 해왔잖아요. 그것을 지금 이것들이 획책하고 있는 것 아니냐, 저는 그렇게 의심합니다.